오 강 주의할 접속사와 전치사 이렇게 나왔네. 메뉴의 제목. 자, 제목 봐봐. 접속사와 전치사 구별하는 건데 접속사가 답일 때는 뒤에 뭐가 나오더라? 그렇지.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고 전치사가 답일 때는 뒤에 전치사 뒤에는 뭐 나와? 목적어만 나오면 돼. 그래서 명사만 있으면 전치사가 답이고 주어 동사 있으면 접속사가 답이고. 알았지? 간단한 문법이다. 자, 일 번에 because하고 because of 둘 다 때문인데 뒤에 of 들어간 게 of가 전치사니까 because of가 전치사야. 됐지? because는 접속사고. 이 번 봐봐. while, during. 우리 for도 배웠어. while은 접속사. 그지? while은 근데 두 가지가 와. 주어 동사가 오거나 뭐가 오더라? ing도 오지. 왜 그러냐면 접속사 다음에 주어 비동사 생략하면 ing가 오기도 한다. 그 다음에 during은 기간명사. 그지? 전치사니까 목적어 명사만 와야 되고 마지막 for는 여기는 안 나왔는데 for는 뭐더라? 숫자 나왔지. for three days 이런 식으로. 알았어? for 뒤에는 숫자. 마지막 삼 번 although 접속사 배웠지? 주어 동사 와야 되고 despite이나 하나 더 배웠지? in spite of 뭐뭐에도 불구하고. despite, in spite of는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명사만 있으면 전치사 쓰면 되고 주어 동사 있으면 접속사 쓰면 되고. 알았지? 예문 빨리 한번 봐보자. 일 번부터. 자, 뒤에 she was 주어 동사 있잖아. 일 번의 예문. 그지? 주어 동사 있으니까 because가 답이고 그 밑에는 the heat 명사밖에 없지? 그러니까 because 아니고 because of. 그 다음에 이 번. 자, I was 주어 동사 있으니까 while. 그 다음에 the lesson the 기간 명사니까 during. 그 다음에 삼 번에 the air conditioner was 주어 동사 있지? 그래서 although나 though 접속사. 마지막엔 all his fault 동사 없잖아. 그냥 명사야. 모든 그의 잘못. 그래서 despite 전치사. 간단했지? 그 다음 뒤집어. 자, 빈칸 추론 문제인데 어, 빈칸 중에 이렇게 단어 하나 정도 나오는 문제가 첫 번째 빈칸이 수능에서 네 문제 나와. 근데 단어 하나짜리는 충분히 맞출 수 있다, 얘들아. 나머지 문제는 더럽게 어려워도 단어 하나짜리는 맞출 수 있으니까 해보고 밑에 선택지 단어 줄게. 너무 쉽다. rich 부유한, honest 정직한, brave 용감한, curious 호기심 많은, handsome 잘생긴. 무슨 얘기 나왔는지 주제 찾듯이 풀면 되고 십사 번도 선택지 fun 재미있는, 재미. 그 다음에 money 돈, safety 안전, food 음식. 마지막 warmth가 뭐지? 따뜻함 명사다. warm의 명사 warmth. 됐지? 두 문제 맞춰야 돼. 그 다음 오른쪽 단어 보자. fuel 연료란 단어지. fuel 연료. conviction Convince란 단어가 확신시키다야. Convince 뭐라고? 확신시키다. 그래서 conviction, 확신. 이거 어려운 단어야 사실. 유죄 판결이라는 뜻도 있다. Convict의 명사도 똑같이 conviction이야. Convict는 우리 선생님 단어장에 배웠어. Ex-convict 뭐였더라? 전과자였지. Ex-convict. Convict가 유죄 판결을 내리다, 죄수. 사람도 돼. 그러면 ex-convict 전에 죄수였던 사람 전과자. 그러면 자, conviction은 두 가지 뜻이 있어. 확신이란 뜻도 있고 유죄 판결이란 뜻도 있다. 좀 어렵다. Convince의 명사도 되고 convict의 명사도 돼서 그렇다. 자, conviction 두 가지 뭐라고 얘들아? 확신, 유죄 판결. Occupy 차지하다, 점령하다. Occupy 뭐라고? 차지하다, 점령하다. 이거 화장실 가보면 누가 안에 들어있으면 빨간색 보일 텐데 거기 자세히 봐봐. Occupied 이렇게 돼 있어. 점령된 이 말이다. 그리고 occupy에서 명사 하나 중요한 단어 있다 얘들아. Occupation이 뭐게? Occupation. 물론 점령이란 뜻도 있어. 그거 말고 직업이라는 중요한 뜻이 있다. 내가 이 자리를 점령하고 있다. 이게 내 일이야. 내 직업이야. 자, occupy 차지하다, 점령하다. Occupation 뭐라고? 점령도 되고 뭐도 된다? 직업, 직업 꼭 챙겨라. Efficient 효율적인, effective, efficient, effective, efficient 효율적인. Despite 방금 한 거 나왔네. 뭐뭐에도 불구하고 전치사다. In spite of랑 같아. 연결사 할 때도 했다. Issue 두 가지. 쟁점 발행하다. 발행하다 뜻도 있어. 이슈 쟁점 발행하다. 다의어에 나왔었다 선생님 단어장. 수능에 이렇게 나온 적이 있어 얘들아. Issue permit to hunters. 사냥꾼들에게 허가증을 발행하다. 이렇게 수능에 나온 적이 있다. Issue permit, permit 허락하다, 허가증. Issue 쟁점 발행하다. 해봐 시작. Issue 쟁점 발행하다. Account 계좌, 이유, 설명. 그지? 다시 account 뭐라고? 계좌, 이유, 설명, 뭐 고려 이런 뜻도 있긴 하다. 자, secret이 비밀이고 secretary 비서. 그래서 이거 할 때 mission, missionary 기억나? 임무, 선교사. Mission, missionary 그것도 배웠잖아. Mission, missionary. 그러니까 기독교 배경이 있다고 그랬지. 임무, 하나님이 주신 임무 전도하라는 거. 그래서 missionary 전도사, 선교사. Secret, secretary 비밀, 비서. 그 다음에 마지막에 나온 게 benefit, beneficiary. 선생님 단어장에 그렇게 나와. Benefit 이익, beneficiary 이익을 받는 사람, 수혜자. Beneficiary 뭐라고? 수혜자. A R Y 붙어서 사람 되는 거 세 개 나왔었다. 아무튼 이건 비서 또는 장관도 된다. 장관. 대통령의 비서는 장관이지. 물론 장관이라는 단어 minister도 있지. Minister. Prime minister 그러면 최고의 장관, 수상이나 총리. Firm 다의어 배웠네. 뭐? 확고한 회사. 확고한도 되고 회사도 되고. Confirm은 뭐였더라? Confirm. 확고히 하다, 확인하다. Confirm the reservation, 예약을 확인하다. 그지? Chunk에도 나왔었고. 마지막 단어 merely. 단지, only랑 같은 거지. Just도 같다. 세 개 해봐. 시작. Merely, only, just. 그래서 얘들아, not only A but B. A뿐만 아니라 B도. 알지? 근데 not just A but B 같은 숙어. Not merely A but B 같은 숙어. A뿐만 아니라 B도. 셋 다 수능에 나왔다. 자, A뿐만 아니라 B도 세 개 다시 해봐. Not only부터 시작. Not only A but B, not just A but B, not merely A but B. 알았지? A뿐만 아니라 B도. 자, 문제 풀어보자.